너 자니? <clears throat> 너 자니? 크리스틴 비벨넬 글 그림 신성영 옮김. 난 말이야 어둠이 무섭지 않아. 난 어두운 밤에 늘 혼자 산책을 해. 그러다 지치면 잠을 자러 가. 두 눈이 말똥말똥 잠이 오지 않아. 밤하늘 너무하네. 동네 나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. 강물 속에서 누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. 아, 누가 나 때문에 잠이 깼나봐. 도망가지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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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 <coughs> 뭐? 고양이 없구나. 너 왜 그런 소리를 냈니? 난 지금 노래하는 거야. 고요한 밤이라는 노래 말이야. <coughs> 아옹 졸려. 아옹 나도 졸려. 넌 어디서 자니? 아무 때나 편안한 곳에서. 잘 자. 그래, 잘 자. 너 자니? 아니, 너는? 별들이 너무 밝아. 그럼 우리 산책하자. 저것 좀 봐. 또 누가 쳐다보네. 도망가자. 야옹. 거기 누구 있니? 야옹. 또 고양이잖아. 내가 그랬구나. 나 무서워라고. 고양이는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아. 난 모두 다 무서운걸. 그래도 우리는 무서워하지 마. 이브아, 우리 같이 자자. 셋까지 세는 거야. 하나, 둘, 가르릉, 가르릉. <coughs> 끝.